별이 빛나는 밤에.
79문. 참된 신자들도 불완전하며 많은 유혹과 죄에 빠져서 은혜의 자리에서 떨어져 나가게 될 수 있습니까? 참된 신자들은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과 그의 작정과 언약을 근거로 그리스도와 분리될 수 없는 연합, 그들을 위한 그리스도의 끊임없는 중재, 그리고 성령과 하나님의 씨가 그들 안에 거하고 있어서 은혜의 자리에서 완전히 혹은 끝끝내 타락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권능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기까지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1장 3절. 나 여호와가 옛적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기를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는 고로 인자함으로 너를 인도하였다 하였노라. 해설입니다. 보다 엄격하게 개혁된 사람들, 즉 칼빈주의 정통신앙을 가진 교회들만이 진정한 신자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서 떨어질 수 없다는 견인 교리를 확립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에 이러한 결과를 가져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유럽 사회가 오랜 세월 중세교회의 종교적 독재 아래에서 이제 막 자유를 맛보았을 때 억압받는 인간 지성은 거침없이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자유는 교회로 물밀듯이 들어왔고 아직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남아 있었지만 하나님의 자리만큼이나 인간의 자리를 높이려는 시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들은 기독교의 정통 교리를 완전히 부인하기보다는 교묘하게 다른 색깔을 섞어 넣음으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흐름들은 두 가지 극단으로 이어졌습니다.
철저하게 엄격한 입장을 고수함으로써 땅을 하늘과 일치시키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단 재세례파들은 이와 같이 상징적으로만 보아야 할 교회의 울타리를 보이는 것으로 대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 세례는 중생의 확실한 증서였으며 모든 종교적 활동들은 실제로 영적인 효력의 실제적 증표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에게 지상에서 신자들의 경건성은 곧 하늘의 경건성이었기 때문에 땅에서의 실패는 곧 하늘에서의 실패로 이어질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와 반대로 하늘을 땅과 일치시키며 그 경계를 불분명하게 함으로써 인간의 모든 종교적 노력과 경험들이 거룩하고 놀라운 은혜를 반영하는 것이라고 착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알미니우스적 이단 웨슬리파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 인간의 경험은 진리보다 더 확실한 것처럼 오해되었고 신앙의 질서나 표준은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역사를 이해할 때 우리가 이번 주제를 다루면서 당시 시대 정신을 극복하려 했던 성직자들이 이 단순한 명제를 통해서 드러내려는 진리의 본래 모습이 무엇이었을까 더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